약간 그런 느낌.
아, 너무 아!
야! 50만 원 필요해? 50만 원 때문에 그래?
컨텐츠부터 소개를 드리자면은 풍자 언니가 개인적인 사정으로 이별을 하셨잖아요. 언니가 나한테 소개팅을 해달래. 그때부터 알아봐가지고 지금 한 달에 걸쳐가지고 제가 섭외를 직접 해가지고 서바이벌로 해가지고 그 남자 세 분의 치열한 싸움이 또 있을 것 같고, 그런 다음에 마지막으로 최종 선택하신 분한테 상금으로 50만 원을 드릴 건데, 그 분이 돈이냐 풍자냐, 50만 원이냐 풍자 언니냐를 이제 선택을 해주시면 되는 거예요. 그러면 오늘의 소개팅녀, 역행 냄새나는 우리 그녀, 바로 풍자 언니 모셔보도록 할게요. 안녕하세요. <laughs> 뭐야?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, 풍자 언니.
안녕하세요.
언니는 어떤 스타일 좋아해요, 남자?
키 크신 분 좋아해요.
그러면 어느 정도?
그냥 나보다 좀 크면 돼. 저는 171이거든요.
제가 봤을 때 두 분은 떨어지신 것 같은데. <laughs>
아, 말은 막 뭐 키 크신 분 좋아하고 무쌍 좋아하고 뭐 이러잖아. 그럼 꼭 씨발 만나는 거 보면은 나보다 작고 쌍꺼풀 존나 진하고 무슨 막 그런 것만 만나더라고.
성향은 성격.
성격? 난 너무 조용한 사람 안 좋아하고 감정 기복 너무 심한 사람 또 안 좋아해.
어머! 그러면 텐션이 좀 높은 사람 좋아해요?
아, 근데 너무 너처럼 높으면 머리 아플 것 같고.
나처럼 높은 사람 많이 없지.
못 만나지.
그러면은 좀 말 좀 잘하고 이렇게 밝은 사람.
맞아 맞아. 에너지 밝은 분 되게 좋아요.
자, 그럼 바로 진행을 해보도록 할게요, 여러분.
저 잠시만요.
자, 1번 분은 닉네임이 인싸세요. 92년생이고 연상이 좋다고 그래서 나오신 분이고, 신체가 178, 키 178에 65kg, 혈액형은 AB형, 취미는 영화 감상, 개그맨 겸 가수 겸 리포터예요. 약간 힌트를 드리자면 가장 유명한 방송사에서 유명한 프로그램 리포터 출신이세요. MBTI는 ENFP시고, 네, 목소리를 한번 들어보도록 할게요.
진짜 인싸분이신다.
네, 1번 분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네네. 자기소개 한 번만 좀 부탁드릴게요. 인싸시라고.
사실 제 꿈이 인싸인 거고요. 평범한 남자입니다.
그럼 지원하게 된 계기가 있을까요?
사실 제가 술도 별로 안 좋아하고 담배도 생전 안 펴봤는데 풍자 누나는 담배를 또 맛깔나게 피시더라고요.
네. 네. 네네. 약간 반대가 끌리죠?
제가 반전 있는 여성분을 굉장히 좋아해서 그런 면이 좀 자석처럼 끌렸습니다.
3집 앨범 가수, 노래, 댄스, 연기가 가능하다고 하시는데 아이돌 출신이신가요?
아니, 아이돌은 이제 어렸을 때 잠깐 이제 누구나 꿈꿨듯이 잠깐 꿈꿨었고 사람들에게 웃음과 행복을 주고 싶어서 음악을 냈는데 잘 안 되더라고요. 쉽진 않더라고요. 그래서
아, 근데 가장 충격적인 게 뭐냐면 경영학 학사예요.
안정감 있게 이제 미래를 꿈꾸고 싶어서 그런 쪽도 계속 공부를 정진하고 있습니다.
엘리트까지. 어떤가요?
근데 저는 우선 첫 번째는 술, 담배를 안 하신다 그래가지고 저는 담배는 뭐 몸에 좋은 게 없으니까.
술을 또 좋아하잖아.
근데 술은 좀 마셨으면 좋겠는 그런 게 있단 말이죠.
아, 술을 아예 안 드시는구나.
근데 그게 조금 아쉽고
그러네. 아니. <laughs>
약간 이롱 언니 데려오신 것 같은데?
아, 사실 술은 좀 마시는데 아까 옆에서 대기하는데 아까 뭐 소주 30병을 드신다 그래가지고 제가 그 정도까지는 못 마셔가지고 제 주량이 한 병에서 두 병 사이거든요. 그래서 그 정도 30병 먹긴 먹습니다.
한 병에서 두 병이면 뭐 충분하지.
좋아합니다. 그런 분위기들을.
마지막으로 궁금한 거 있으면 들어보고 또 2번으로 넘어가 볼게요.
어디 사세요?
지금 서울 방배동 살고 있습니다.
방배동에서 괜찮네요.
방배동 괜찮아요?
<laughs> 아, 괜찮은데요?
<laughs> 뭐 약간 뭐 재산 보는 거예요?
아, 방배동 괜찮네요. 아, 아니 안 보죠. 아, 제가 있으니까 안 봐요.
<laughs> 많이 웃으시네.
근데 약간
근데 왜 물어본 거예요? 방배동 하니까 씩 올라가던데?
아니 그래도
<laughs> 지금 2번 분으로 넘어가도록 할게요.
방콕보다는 방배동이다. 우선 여기까지. 약간 딱 봐도 약간 개그맨이고 딱 봐도 BJ인데? 나는 느낌이 그런데?
글쎄요. 닉네임은 다비드. 나이 92년생. 저랑 동갑이네요. 신체는 이제 175에 74kg. 혈액형은 O형. 취미 멍 때리기. 약간 혼자 이렇게 다니고 이렇게 혼자 있는 시간을 많이 즐긴다고 해요. 그리고 직업은 방송인. MBTI는 ISTJ입니다.
보통 방송인이면은 그런 말을 많이 하죠. 방송인 분들은 <laughs> 아씨.
왜?
아니요. 직업이 어떻게 되세요? 그러면 방송인입니다. 이러면은 보통 BJ 유튜버. <laughs> 네네.
진짜 저도 방송인입니다. 이렇게 하고 다니는데?
그러니까 그러는 거예요.
그래?
보통 노래를 부르면 가수입니다, 뭐 개그맨입니다, 뭐 이렇게 말씀을 해주시는데 보통 방송인입니다 하면은 보통 BJ분들, 유튜버분들이거든요.
그랬나? 우선 목소리 한번 들어볼까요?
반갑습니다.
반갑습니다. 네, 자기소개 한번 부탁드릴게요.
저는 일단 31살이고요. 같이 있으면 좀 재밌을 수 있는 그런 사람이라고 간단히 얘기하겠습니다.
아, 네, 죄송한데 말씀하실 때 노래가 좀 들리는데.
You're my heartbreaker 뭐 이렇게 들리는 건가요?
<laughs> 네네, 약간 좀 그렇게 들려가지고.
제가 궁금한 게 있어요. 저 한 번 뵌 적 있었나요?
한 번 뵀습니다.
그쵸?
아!
저 사람 기억을 되게 잘하거든요.
어머.
제가 한 번 사석 술자리에서 한 번 뵀던 기억이 있어요. 저분이 저 자세로 저 후드티로 <laughs> 있었는데 닉네임이랑
버튼을 거둘까요?
<laughs> 아, 안 되죠.
아, 근데 저는 저분이랑 썰도 있어요.
어떤?
그분이 맞다면은 사석 술자리에서 많은 분들이 있었는데 그때 저 처음 뵙고 잘 몰랐어요.
예.
그때 이제 저랑 되게 멀리 계셨었는데 가시길래 아, 안녕하세요 이랬는데 저한테
네.
저 돈 없는데요? 이러는 거예요.
어머.
저 돈 없어요.
삥 뜯을 생각 있었어요, 없었어요, 솔직하게?
아니 없었어요. 아니 단돈 10,000원이라도 있어 보여야지 삥을 뜯는 건데 아니 그런 것도 없어 보였고 아니 그냥 저 돈 없어요.
그럼 대화를 해본 적은 없어요?
한 번도 없는데 아 근데 저는 솔직히 지금 한 80대 20이에요.
저랑 인사를 했던가요? 저는 방금 금시초문이어가지고.
그러면은 저 뭐 하나만 여쭤볼게요. 저랑 지인이 좀 겹치시죠?
아, 예.
아,
그게 왜 물어본 거예요? 그 부분이?
그 한 번 뵌 분이 저랑 지인이 엄청 겹쳐요. 아, 난 그분이 맞는지를 좀 추리를 하는 거예요, 지금.
맞는지 확인하는 거구나.
네.
그러면은 또 마지막으로 물어볼 거는 없을까요? 3번으로 넘어가도 될까요?
네.
자, 3번 프로필 닉네임 호야. 나이 88년생 35살. 지금 언니가 몇 살이죠? 동갑이다. 신체는 169.5로 해달라고 하셔가지고 혈액형은 A형, 취미는 스포츠, 직업은 개그맨 겸 유튜버, MBTI는 INFP. 한번 목소리와 한번 들어보고 인사하도록 할게요.
잊고 내가 한눈에 너를 알아봤을 때.
오! 임재범 씨 아니에요?
예, 오늘 또 이제 이 자리를 위해서 오늘 좀 먼 곳에서 한 걸음에 달려오게 된 호야라고 합니다. 예, 반갑습니다.
예, 안녕하세요. 아니, 근데 개그맨 겸 유튜버이신데 노래를 잘하시네요.
그냥 어떤 제 취미 중에 하나라서요. 갖춰야 되는 소양이라고 생각하고 지금
혹시 데뷔하신 지 얼마 되셨는지 궁금해요.
데뷔를 한 지는 아직 10년도 안 됐고요. 항상 뭐 초심이라 생각하면서 그냥 매일매일 달려가고 있는 중입니다.
10년도 안 됐고 약간 8년 정도 되셨다고 하시는데, 그리고 이제 그럼 정보 조금만 더 볼게요.
네.
2번 합기도 유단자 출신으로 단련됐던 몸. 근데 약간 과거형이야. 단련됐던 몸. <laughs> 첩보부대 출신.
이분한테 덤비면 좆되겠는데요?
아니 왜 싸울 생각을 하는 거야 벌써부터.
아니요.
아니 지금 소개팅하러 나와가지고 왜 벌써부터.
아, 죄송해요. 그게 아니라 또 사실 진짜 진지하게 가다 보면 싸울 수도 있잖아.
아,
그쵸.
싸웠을 때 이길 수 있는 사람이 좋아요?
그쵸. 아니 그거는 아닌데 약간 좆될 것 같은 느낌.
여자들이 가지고 싶은 남자 1위.
이건 어디 선정인 거죠? 무슨 <laughs> 확실해요?
포브스 선정입니다. 포브스 선정. 예. 예.
아, 진짜요?
네네.
유치하셔도 돼요. 여러분 유치하셔도 되고, 지금 옆모습 보고 뭐 이상준님, 이창호님 뭐 나오고 계시는데 김영철님까지 나왔어요. 김영철님.
불쾌합니다.
<laughs>
저는 일단 영어를 잘하지 않습니다.
아, 재밌다.
그러면 이거 개인적으로 궁금한데 풍자 언니 어떤 부분이 좋아가지고 나오신 거예요? 어떤 부분에 진짜 끌려서 이분 이건 진짜 매력적이다.
전완근이요.
전완근 탈락이래요.
아, 농담이고요. 어떤 제 직업상 이런 거를 좀 원하시는 것 같아서 얘기를 했는데 일단 좀 외유내강
이제?
저기요, 밖에 가서 담배 한 대 피고 오세요.
네네.
편하게.
<laughs>
응. 저기 제 가방 보면 라이터 있어요, 3번님.
어때요 지금? 봤을 때 1, 2, 3번 봤을 때.
근데 사실 성격은 3번님이 제일 잘 맞을 것 같아요, 저랑.
약간 티키타카 좋아하시네.
그러니까 제가 아까 전환근은 저도 그냥 드립 친 거고, 저 1번 분이 제일 안 맞을 것 같고.
응. 왜요? 연하 싫어해요?
약간 아니 그런 거는 아닌데 저는 영화를 보려면 술을 마셔야 되거든요. 그냥 멀뚱멀뚱 앉아서 보지를 못해요, 저는.
아, 털면서 술도 마시고 야이씨.
어어어어 맞아, 쟤 뭐야? 막 이러면서 약간 이런 거 좋아하는데, 저는 약간 친구 같은.
그러면 편하게 만나고 재밌는.
2번 분은 제가 만약에 아는 분이 맞다면은 그 돈 없다는 드립을 원래 다른 분이 먼저 하셨어요, 저한테. 저분도 약간 저한테 장난을 치고 싶으셨나 봐요. 그게 약간 재미없게 쳐져가지고 약간 싸늘해지는 그런 분위기? 그렇게 갔었거든요.
아, 첫 번째 분을 이제 바로 탈락시키기가 조금 아쉽기는 한데
네, 왔다 갔다 시키기가 좀 그래서 저는 지금 그냥 결정할게요.
헉!
네.
너무 싫었나 보네. <laughs> 그러면 여기서 몇 번을 탈락시키고 싶은지를 정해주시면 안에 들어와서 마지막 최후 반론 같은 인터뷰를 듣고
너무 좋은 분이시죠? 근데 아니 난 세 번을 누군지를 몰라요.
아우 얼굴도 모르는데 냅다 까라 해. 어차피 집에 보낼 건데.
맞아 맞아. 야, 2번 꺼져. <laughs>
자, 2번 분 앉아서 최후 반론 좀 드릴게요.
혹시 그 신내림을 받으셨는지 너무 정확히.
<laughs> 아, 신내림을.
야!
<laughs> 파키야 나와.
야, BGM도 꺼! 뭐.
자, 우리 BJ 겸
아.
반갑습니다.
유튜버 우리 방송인 파키. 실제로 진짜 아는 사이는 아니죠?
아니야.
아는 사이는 아니고
한 번.
한 번.
한 번 전에 사석 술자리에서 한 번 뵌 적이
응.
그럼 여기서 해명 하나 듣자.
있어요.
왜 돈 없다고 그랬어?
내가 기억이 안 나다가 그 썰을 듣고 나니까 아, 내 드립이었는데 당황할 건데 그때 나 장난쳤는데 쏴준 거야.
더 멀리 있으니까 누군지를 몰랐다가 그 옆에 분에게 물어봤어요.
응.
저분은 누구냐고. 저 외국 분이신 줄 알고.
근데 술 있었거든.
맞네. 내가 처음에 그때 화장실 가신다고 내 뒤로 지나가시길래 외국 분이세요?
어.
라고 했더니 아, 아니에요. 이러고 지나가시더라고.
대화 두 번이었네 결국.
그래서 저는 그래가지고 기억이 나요.
음.
그러면 떨어뜨린 이유는?
부르고 나서 내가 아는 분이 아니면은 하, 내가 잠깐 담배 피고 온다 그러고 후딱 뛰어가가지고 번호나 딸까? 이 생각.
너무 궁금했구나. 너무 궁금했구나.
그래서 약간 그런 거였는데 솔직히 지금 조금 후회한다. 그때 뵀던 거랑 얼굴이 너무 달라서 저는 속으로
아, 근데 죄송한데 가셔야 되는데 많이 아쉬운가 봐요.
아니 가만히 있어봐요. 앉아봐요 오빠.
<laughs> 아니.
뭐 50만 원이 필요하면 말하고. 아니 그래가지고 네.
50만 원 필요. 자, 오늘 어찌됐든 진짜 주작 방송 아니고 언니한테 정말 말 안 해서 지금 많이 아쉬워하는데
아.
전 잘 몰라요.
어쩔 수 없어요. 바로 꺼져주도록 할게요.
네,
예.
3초 드립니다.
안녕히 계세요.
네.
네, 빨리 꺼.
1번 분 나와주세요.
네, 아니 아까 어필을 2번, 3번 분들이 너무 잘해주셔가지고 저도 뭘 할까 하다가 풍자 누나를 위해서 노래를 사실 준비를 했어요.
네. 헉, 근데 이 목소리를 이게 못 푸는데 지금 괜찮을까요?
그래.
아, 이 목소리로도 충분히 조절이 가능합니다.
음악 중심 막 이런 것도 나가시고.
누나 너는 내 여자니까
진짜요?
귀 아파, 씨발! 아, 씨발, 야! 아, 씨발, 귀 아파, 진짜.
아니, 사람이 노래를 하는데 씨발.
아, 진짜 죄송해요.
아, 미안해.
아우, 씨발이라니요.
아, 미안합니다. 누나 미안해.
저는 여러분들 귀에 이게 지금 장치가 다 되어 있는데 저는 약간 어떤 느낌으로 들렸는지 알아요? 그것이 알고 싶다 해서 범인이 노래 부르는 느낌이었어요. 근데 지 여자 아니면 진짜 죽일 것 같이 부르더라고. 알았어, 네 여자야, 씨발 그만하라고. 알았어, 씨발 알았다고. 이런 약간 그런 느낌.
아, 너무.
미안해.
야, 50만 원 필요해? 50만 원 때문에 그래?
누나를 위한 세레나데 몇 곡 더 있는데
아, 그만. 아니, 괜찮아요. 괜찮은데.
언제까지 잠수만 탈래 너 빼고 다 인싸돼 없네 필 없네 느낌 제프리 죽이는 센스로 너희들에게 알려준다 인싸되는 법.
네, 안녕하세요. 저는 31살 네, 인싸라고 합니다.
저 뵌 적이 있었나요?
어?
저는 실제로는 누나를 본 적 한 번도 없습니다.
누구 왜?
혹시 저랑 지인 겹치시나요?
한 분 겹치는 걸로 알고 있어요.
혹시 누군지 말씀해 주실 수?
네, 루미 씨랑 제가 좀 절친한 친구.
야루미요?
네네네, 맞습니다. 아, 근데 죄송한데 지금 제 앞에서 3번 분이 <laughs> 하체 운동을 3번 분이 너무 하체 운동을 열심히 하셔가지고 3번.
네. 뭐라고요? 뭐라고요? 하체 운동을 그분은
네네. 자, 이제 여기까지 잘 들어봤고 이제 3번 분 한번 모셔보도록 할게요.
아니 저기서 또 하체 운동을 계속 하셨다고.
하체 운동 왜 하신 거예요?
지금 제 나이에는 테스토스테론을 계속 이렇게 자극시켜줘야 됩니다.
테스토스테론을 좀 자극시켜줘야 된다.
남성 호르몬, 남성 호르몬.
펌핑을 계속 해줘야 이.
네네, 그럼 이제 진짜 목소리를 한번 공개해보도록 할게요.
예, 오늘 먼 곳에서 왔습니다. 호야라고 합니다.
아, 목소리 너무 좋다. 이렇게
아, 목소리 좋으세요.
감사합니다.
들으니까 목소리 너무 좋다. 제가 에코 켜드릴 테니까 노래 한 곡 가능할까요?
어떤 뭐 원하시는 곡 있으시면.
노래 잘하는 남자 좋아한다 그랬잖아.
네, 아무거나 하세요.
I only want to say if there is a way,
뭐야?
잠시만.
away from me. 한국인 분들이 듣기 편하게 제가 이렇게 부른 겁니다.
아, 저 약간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. 옛날에 영어 수행평가 볼 때 <laughs> 그런 느낌, 그냥 한국어로 본.
약간 진짜로 약간 좀 상남자예요? 실제로 약간 그 연애하고 했을 때?
저는 핸들에 우회전 좌회전 없습니다. 직진밖에 없습니다.
근데 어떻게 살아계세요?
운전을 누가 해줍니다. 우리 경호원이 해줍니다.
성격은 진짜 내가 좋아하는 스타일이야.
근데 지금 약간 언니 스타일이 아닌 게 딱 처음 오자마자 키 크신 분을 좋아한다 그랬어요.
아, 키가 맞다. 169.7이었나요?
9.5요.
혹시 키가 정확하신지?
저 왔다 갔다 합니다.
아, 기분이 혹시 나쁘실 때, 컨디션이 안 좋으실 때는 어느 정도까지 내려가시는지?
66까지도 떨어집니다.
60. 아, 컨디션이 안 좋고 오늘 그날따라 약간 이제 바이오리듬이 안 맞으시면 66까지 내려가신다는 거죠?
네네네. 네네. 근데 뭐 좋을 땐 170 훨씬 넘어버립니다.
그래서 조금 네.
그리고 뭐 키가 중요할 수 있는데
네.
네.
뭐 다 작진 않습니다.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
아, 네.
<coughs> 그러면 한 가지만 여쭤볼게요. 최후 승자가 이제 50만 원인데 50만 원이 뭐 급하게 필요하신가요?
네네. 저 돈 잘 법니다.
오, 오.
방금 너무 멋있었다.
멋있는 게 아니라 니까짓 게 날 무시해 이러면서 약간 이빨 가는
아니,
도치법으로 다시 얘기하겠습니다. 잘 법니다.
네, 말씀.
돈.
좋았다. 깔끔.
멋있습니다, 당신.
<laughs> 자, 그러면 같이 지금 이제 목소리까지 공개했으니까 두 분 의자 주시고 두 분 앉으셔서 조금 보미 씨를 가지고 싶어하는 그런 큰 싸움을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.
네네. 네네네.
지금 보미 씨보다 동생인데 해줄 수 있는 것도 더 적을 텐데 자신 있습니까?
네. 네.
최후의 선택을 해주세요. 자, 오늘의 탈락자는요?